단오주 로또를 찾아주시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팔월의 마지막에 와 있습니다. 아, 이제 곧 구월이 되면 그죠? 한가위도 있고 여러분들 참 즐거운 구월이 될 것 같습니다. 먹을 것도 풍부해지죠. 그 대신에 우리 마음은 로또 당첨이 안 되다 보니 어, 항상 굶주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천팔십삼 회, 팔십사 회 이렇게 쭉 갈 때 제 자료를 잘 보시고 많은 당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번 주에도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만은, 아, 여기 정식 숫자 말입니다. 그죠? 정식 숫자 이거 끝수로 나오거나 고정수로 나오거나 하니까 잘 봐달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주변 사람들에게서 사기를 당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믿었던 그 신뢰감이 깨지게 되면 어, 사람이 상실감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는 어, 그만큼 또 내한테 어떠한 화가 닥칠 것인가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어, 생각을 한 다음에 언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 걸 보면 지금 제 자료가 저는 항상 신뢰를 합니다. 제 자료는 항상 신뢰를 하는데 어, 일부 또는 뭐 연구하시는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 자료를 아주 신뢰를 합니다. 자, 천팔십삼 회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헤더부터 이 십육이 이월이 걸려가 있죠. 이월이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요 열 번이 말입니다. 열 번이 영 거수로 나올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 육 거수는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몇 번이 나오게 될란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육 거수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이십칠, 이십칠이 저번 주 그대로 표면에 보이는 수 그대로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십 해서 삼십육이 나왔고, 여기는 또 플러스 십 해가지고 삼십팔이 나왔는데, 어, 이번에 그대로 나온 거 보면 이 이십이의 행방이 아주 궁금해집니다. 자, 여기서 플러스 십, 플러스 십 했단 말이에요. 플러스 십, 플러스 십, 그 다음에 그대로 표면 그대로 나왔고, 여기서 플러스 십이 될란지 마이너스 십이 될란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십삼 번의 활개가 치는 거죠. 그죠? 이십삼 번의 활개. 야, 이거 참 이십삼, 이십사 끈질깁니다. 한번 그 물었다 하면 놓지 않는 아주 지독스러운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 그죠? 칠 번, 이 열여덟 번도 이제는 한 번쯤은 나올 때가 됐죠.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열여섯 번, 그 다음에 이십 번, 그죠? 이십 번 이것도 버리기가 참 아까운 수인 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 영은 사십오 번입니다. 이 사십오 번은 또 나올 거라고 이렇게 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번, 여기 아까 전에 앞에 이 영 거수가 이 삼십으로 나올란지 아니면은 열 번으로 나올란지 아니면은 사십 번으로 나올란지 한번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에서 지금 계속 두 포인트 두 포인트, 그죠? 두 포인트, 그죠? 여기서 또 두 포인트가 나올란지 아주 궁금해집니다. 저도 제 자신도 궁금해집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이월, 삼십사, 사십이 이 칸에서만 벌써 세, 세 포인트가 이월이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하, 이 번 이거 참 궁금해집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삼십삼 번도 이제 나올 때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열 번이자 십오 번이거든요. 열 번이자 십오 번인데 십오 번으로 본다면은 이 수를 한번 챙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여섯, 열여섯, 스물여덟, 이십팔 청춘, 이십팔 청춘도 이제 한번 나올 때가 됐죠. 그 다음에 삼십팔은 좀 많이 나왔는데도 음력 팔월 달만큼은 자기가 힘을 한번 써보겠다 그럽니다.
이십팔 청춘이 지나갔는데 삼십팔 청춘이 한번 또 도전을 해본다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열일곱 번, 그 다음에 이거는 열한 번이자 육 번인데, 음, 육 거수도 뭐 보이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십오 번, 여기 십오 번 결국은 이게 여기 십오 번이나 여기 십오 번이나 그놈이 그놈이고 그렇습니다. 사십사, 이십팔 청춘, 이십팔 청춘, 사십 번, 삼십칠 번, 열일곱 번, 이십일 번은 이월이죠. 그죠? 이십일 번은 이월인데, 아, 여기가 궁금해집니다. 여기가 안 나오다가, 그죠? 안 나오다가 여기 일 번이 나왔었나요? 이 구간에서? 아니구나. 안 나오다가 지금 두 포인트씩 나와요. 그럼 여기 분명히 한, 한 포인트 내지 두 포인트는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 이곳도 제가 구간을 나누어야 되는데 나누고 있질 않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기준으로 에이브이 기준으로 이렇게 나눈다면 왼쪽 부분은 좀 잘 나오는 편이고 오른쪽 편은 조금 서운한 감이 있죠. 번호가 잘 안 나오니까. 그러면은 뭐 선을 다른 테두리를 해서 일단 한번 넣어놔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구간에서는 한 포인트씩 나오니까 삼십칠, 십칠, 일 번 아니면은 요렇게 이열수가 두 개가 일 거수가 이렇게 잡혀 있는 중입니다. 일, 그 다음에 열일곱 번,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삼십칠 번도 뭐 만만치는 않은 숫자인데 여러분들 잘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십오 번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십삼, 이십구, 이십구, 삼십삼. 이 쌍둥이 삼십삼이 자꾸 눈이 가게 되네, 그죠? 그 다음에 이 사십삼, 요 지금 한참 많이 나와야 될 사십삼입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삼십삼, 삼십삼, 사십삼, 이십삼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면은 이십삼이 당번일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이거 한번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번도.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삼십사 번은 이율수에 걸려있는 숫자죠. 그 다음에 사십일 번, 그 다음에 일 번. 요게요 이십칠 번인데 때로는 이십이 번으로도 변하는 아주 변화무쌍한 숫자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십칠일 경우에는 이율이 될 것이고 이십이로 변한다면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이, 삼십삼이라는 쌍둥이 수가 이번 주에는 그렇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이거는 십사이기도 하고요. 요것도 십사로 보게 되면은 봐야 됩니다. 근데 또 구로 본다면은 조금 애매하고, 삼십 번, 하, 또 삼십 번대가 꼭 있을 것 같고 이십 번대도 있을 것 같네, 그죠? 그 다음에 십사 번, 삼십칠, 이십사, 이십사도 또 나온다. 그럼 이십사, 이십삼 세 번 연짝으로, 에? 무슨 뭐, 음? 난리를 치기더니 또 나온다 그러네, 그죠? 여러분들 이런 걸 확정을 짓기 위해서는 예상수 이 자료로 한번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요 삼십사가 뽕 하고 빠졌습니다. 요 앞에서는 잘 보시면 삼십일, 십사, 이십칠 해서 세 끝수가 그대로 나왔죠, 그죠? 자, 여기서도 삼십일, 십사, 그죠? 요거는 그대로 헤드는 똑같습니다. 삼십오, 열 번 요렇게 돼 있고, 그죠? 자, 그러면은 팔십삼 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은 같습니다. 자, 삼십 번, 삼십 번, 그 다음에 육 번의 반란, 그 다음에 칠 번, 그죠? 그 다음에 열여덟 번, 그 다음에 열네 번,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요 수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찾는 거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제가 선택을 해드릴 수는 없겠죠, 그죠? 그러나 뭐 지금 뭐 제가 밴드도 아주 소수 인원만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한번 나가시면은 못 들어옵니다. 밴드는 자기가 탈퇴를 하겠다라고 해야 밴드가 탈퇴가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물론 핸드폰이 로그아웃이 되면 그렇게 되지만은 그래도 밴드에 자기가 밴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어차피 그거는 살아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팔 번. 이야, 요 팔 번의 행방이 지금 억수로 궁금, 궁금해집니다. 팔 번, 그죠? 열여덟 번, 이십팔 번, 삼십팔 번 그렇게 걸려들고 있습니다. 십육 번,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삼십팔 번. 팔거수에서도 한 수를 봐야 될까요? 어중간하긴 합니다만은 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는 뭐 딱히 지금 여기서는 한 수씩 이렇게 흘러내려오죠. 그죠? 한 포인트, 한 포인트, 한 포인트, 그죠? 한, 한 포인트, 이 두 개, 두 개 중에 한 개, 아니면은 이월 이십육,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도 이월이 잘 되는 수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요게 이십이 번이기도 하고 십칠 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이 번으로 본다면 이거는 가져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니나 다를까 다시 십칠이 따라오죠. 자, 삼십육, 삼십구, 자, 사십, 삼십삼이 또 나타나네. 삼십삼, 한 황철삼이 생각이 나는 갑자기 산에 가면은 지금 이제 단풍이 들 시점에 산삼 잎이 노랗게 될 때가 황철삼이라는데 그 황철삼이 갑자기 생각나는 거죠. 요거는 십사라고 본다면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오 번, 오랫동안 안 나왔던 이 오 번, 그죠? 또는 십 번이라고 열 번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 주에는 오를 한번 보험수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열여섯, 스물여덟, 이십팔, 청춘. 요 청춘이 자꾸 사람을 갖다 힘들게 만드네, 그죠? 음, 삼십팔도 그러고 십삼, 십삼, 삼십칠, 십삼. 아하, 이 십삼이 지금 세 개가 떴습니다. 이 십삼이 세 개가 떴다라는 거는 십삼도 여러분들 한번 범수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이십이. 야, 이십삼, 이십이. 그죠? 삼십칠 번, 팔 번. 이 팔 끝수는 할 수 있겠다 생각되네요. 이게 지금 사십팔이 팔 번이기도 하고 삼 번이기도 한데 같이 양립을 했다. 그러면은 이십팔 번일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아, 그동안 애쓰, 쏙 쓰기던 이십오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야, 이 이십 번대 초반, 그죠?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 사이에 숫자가 있겠다, 그죠? 그렇게 느껴지네, 그죠? 삼십 번대 초반도 있고, 그 다음에 십 번대, 십 번대 중반에 숫자들이 많이 걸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 번, 계속 이렇게, 그죠? 요것도 삼십 번인데, 칠십오도 삼십이죠. 삼십이자 삼십오 번인데 삼십오 번으로 보기에는 무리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쌍둥이 수는 아니나 다를까 이십이 번하고 여기 보시면은 삼십삼 번이 다시 걸려들어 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도 다시 보이고, 여기서 보시면은 영 것으로 본다면은 삼십 번, 그죠? 요 이십 번이 세 개가 썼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요. 삼십, 이십 번 세 개 이렇게 쓰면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사수중 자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수중 자료에도 이 등 번호가 나왔는데 늘 놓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만의 수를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어 버리면 다른 사람 숫자가 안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본인의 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끝까지 밀고 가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번의 수로 제 자료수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이십이, 이십삼, 이십팔 요 구간에서는 지금 한 포인트씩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이십삼, 십삼, 그 다음에 삼십일, 이십칠, 이십이, 이십삼, 이십팔, 이십사, 이십오, 그 다음에 오 번, 십삼 번 이게 참 애매합니다. 숫자가 이십오 번, 이십오 번도 이제 보니까 요 자료에서는 이십오 번이 상당히 많이 보이죠. 이십삼하고 그죠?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그죠? 여기 그죠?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앞에서 쓰면 십오, 이십팔, 이십팔 청춘 그죠? 사십오 번도 띄엄띄엄 이렇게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잘 보시라 했죠. 삼십육 번, 이십구 번, 육 번 어, 갈목할 숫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저번 주에 사십이가 한 수가 나왔는데 한 포인트씩 두 포인트씩 나오기 시작하죠. 이게 본래 제수로 만들어 놨던 공간인데 이 번 그죠? 이 번, 그 다음에 삼십팔 번, 이거는 삼십구 번 또는 사십사 번이기도 합니다. 근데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이거는 이십이 번이자 십칠 번, 이 번, 일 번, 그 다음에 요거는 삼십삼, 삼십팔인데 요것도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수중 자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사 점 오 수가 나왔네요. 그죠? 음, 이 구간은 제가 방송을 안 했다 보니까 없습니다. 자, 여기서 삼십일 번 나왔고, 그죠? 삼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이 세수가 불려갔는데 이월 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여덟, 이십팔 번, 이십사 번 요렇게 있고요. 여기서는 열여덟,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은 조금 이쁜 순서입니다. 이쁜 수. 이쁜 수인데 여러분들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이쁜 수들입니다. 삼십, 십사, 십오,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삼, 이십사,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일도 저번 주 나왔지만 이십일도 이월 되고 이십일에서 이십오 사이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이십구 번, 삼십삼 번, 그죠? 십삼 번이 여기 또 나타났죠. 그죠? 삼십일 번이 왔으니까 뒤, 뒤집어지는, 뒤집어지는 십삼 번이 오겠다는 이야기, 그죠? 그렇게, 그죠? 삼십구, 요거는 열두 번이기도 하고 칠 번이기도 하고요. 칠 번, 칠 번으로 본다면 데리고 가야 되고, 이십삼 번 이렇게 번호가 잡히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삼십육 번이죠. 육 거수 삼십육, 오 거수인 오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그죠? 삼십 번, 이십팔, 열여덟, 열여섯, 십삼에서 십팔 사이에도 번호가 있겠네요. 그죠? 요렇게 자료가, 자료수가 잡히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수를 데리고 가느냐에 따라서 당첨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있겠죠. 그러나 어, 제 자료는 제가 상당히 오랫동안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자료고 연구를 해가 왔던 자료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도 자동도 연구하고 반자동도 연구를 하고 다 하지만 그래도 모든 것은 이 자료에 기초가 돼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많은 당첨 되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 수 있을런지 한번 보겠습니다만은 이번 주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